안녕하세요. 천안양봉원입니다. 아, 오늘도 벌통 이어주러 왔고요. 여기가 그전에는 벌목을 하기 전에는 어, 저 혼자 늘 사용하던 자리인데, 벌목을 하고 난 다음에 좋은 바위이기 때문에 도로에서도 보이잖아요. 그래서 다른 설통꾼들이 올까 싶어서 저는 이렇게 보이게 놓지는 않는데, 보이게 놓은 이유는 이 자리는 내 자리다, 내가 점유하고 있다, <laughs> 뭐 이런 의미라서 들어와도 골치 아파요. 이런 거는 그 손 타고 뭐 이런 거 놓고 난 다음에 누가 또 혹시 가져가나 이런 거 걱정하고 그럴 바에는 아싸리 그냥 안 넣는 게 나은데, 일단 이 자리는 내 자리, 내 구강자리다 라는 표시로 하나 놨고요. 실질적으로 이제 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벌이 들어올 거는 다 옆으로 아, 숨겨져 있어요. 그래서 한번 점검해보고, 이제 저기도 세 개를 놓은 것 같아요. 세 개. 앞에 보이는 거는 그냥 뭐 미끼도 안 달고, 미끼도 안 달고 그냥 갖다가 놓은 거고, 사람들, 설통꾼들 특히 보고서름에 이건 남의 자리라는 거를 인식을 시켜주기 위해서 놓은 거고요. 한번 올라가서 어, 이어주기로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뭐 여기 입산금지 이런 거 다 조심하셔야 되는 거고, 뭐 개인 산에 들어가게 되면은 임산물 채취는 안 했어도 들어갔다가 만약에 지주에 신고가 있다든가 그러면은 삼만 원짜리 과태료 떼야 돼요. 물론 거기서 채, 채취한 뭐가 임산물이 있다라면은 그건 더 큰 문제가 되고요. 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현장에 도착을 했고요. 아까 밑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그 햇빛이 뭐 하루 종일 가까이 들고, 어, 저 밑에서 사람들 눈에 보이고, 이런 자리가 아까 자리를 점유하기 위해서 제가 여기 디딤돌 겨가지고 저 밑에서도 보일 수 있게끔 설통을 놓은 거고요. 미끼를 달지는 않았어요. 여기 보시면은 어, 또 보이실려나 모르겠는데 개미, 개미의 온상이에요. 여기는 개미의 온상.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원래는 논다라고 그러면은 지금 시기적으로는 이런 밑에, 예? 이런 밑에 가려지는 굴 같은데, 내지는 봄, 여름, 가을까지 들어가는 장소가 다 틀려요. 장소가. 지금 같은 시기는 여기, 여기, 저런 밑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는 보여주기 위한 위장용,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진짜 놓은 거를 보면은 올라오면서 보니까 벌이 드는 건 보여요. 뭐 거미줄 온상이네. 으따. 예, 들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음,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 마냥 이렇게 감추어줘야 된다는 거. 어, 저 밑에서는 보이지도 않을 뿐더러 가까이 와야 되고요. 이제 여기 풀이 있지만 얘들은 다 여기 항로가 지들이 있어요, 다. 예, 여기 지금 세력도 어느 정도 괜찮은 게 된 걸 봐서는, 뭐 열심히 들어오는 걸 봐서는 세력 확장에 지금 힘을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거미줄 다 제거하고 한번 어, 말씀드린 것처럼 한번 으차 으차차. 아이고 참말로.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른 봄에 대녁 할 때는 없었는데 여기가 또 나왔고요. 여기 보면 저 밑에서 뭐 지금 다 안 보이잖아요. 여기 정면에 와서 이렇게 보니까 보이는 건데, 이렇게 이제 거미줄 때문에도 뭐 이렇게 숨겨져야 되고, 어, 또 하나가 여기 입구에 보면 거미줄이 쳐져 있어요. 그래서 저는 밑에 밑판이 돌게끔 돼 있어. 딱 들어서 거미 줄만 제거하면 안 돼. 거미는 속에 있으니까 금방 다시 친단 말이죠. 그래서 거미줄은 제거해서 다시 놓고요. 밑에 거는 뭐 당연히 지금 이어주기 애로 다니고 있으니까 이어주고, 그 다음에 이거는 뭐 어느 분 기술인지 모르지만 이 장사에도 상도덕이 있듯이 설통꾼들한테도 서로 간에 그 지켜야 될 뭐 그런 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사육봉장 주변에다가 설통을 놓는다든가, 이건 뭐 도적 뭐 절도에 가나 준하는 그런 행위고 그거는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그래 가고 이 설통끼리도 이렇게 설통꾼끼리도 설통 놓은 자리 뭐 이런 데다가 바짝 이렇게 놓고 이러는 거는 내가 봤을 때 뭔가 자작으로 해서 만드신 것 같은데, 에, 이런 모습 자체가 서로 분쟁이 되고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그 예의라고 그래야 되나요? 그런 것 때문이라도 남이 놓거나 이런 데는 안 놓으시는 게 좋은 거야. 꼭 나중에 들어도 말썽이 분쟁이 분명한 여지가 있어요. 그래서 설통꾼들끼리도 그런 거는 위험하면 지키시면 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가 그전에는 혼자 점유율이었지만 점유, 점유하는 그런 설통 자리였지만 지금은 이렇게 벌목을 하고 난 다음에 눈에 환해 보이다 보니까 뭐 다른 분들도 올라와서 놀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왔을 때 이렇게 누군가가 잘 사용하고 있는 봉자용이다, 설통 자리다 싶으면은 뭐 이렇게 놓는 거는 뭐 좋은 예의라고 볼 수는 없겠지요. 자, 이제 요거 이어서 해놓고 다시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들어온 지는 그렇게 많이 오래된 것 같지는 않고요. 거의 바닥까지 내려왔지만 열심히 지금 조소돼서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밑에 보시면 하얗게 되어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이어지도록 하고요. 아, 방금 전에 보여드린 것도 보여드린 것처럼 보여드렸던 것처럼 어, 평소에 하는 작업처럼 청계다리 박아서 개는 고정을 시키고 밑판은 지형 지물을 이용해서 튼튼하게 어, 다 마무리 지었고요. 입구는 입구대로 이렇게 해서 들어간 월 입구는 막아놓고 이어서 이렇게 해줬고요. 이게 이렇게 보이고 그러잖아요. 먼 데서 보이는 것 같고 그러면은 괜찮아요. 뭘 얘기 말씀드리려고 그러는 거냐면은 나무 있잖아요. 나무. 푸르른 나무까지를 갖다가 꺾어서 제 덮어 놓으셔. 그러면은 안 보여요. 그렇게 하고 어차피 뭐 많이 꺾어서 놓는다 하더라도 그 틈새의 항로를 벌들은 찾는다는 거죠. 그러고 그 한여름에 이렇게 열기가 많이 들어가는 것 같을 때 엄청 도움돼요. 한여름에 그 한참 물꿀 들어오고 막 이럴 때 세력이 강하게 나가는 애들이 보면은 환태통은 잘 안 무너져요. 그런데 대박 종류, 사각 대박 정도는 종류는 오히려 세력이 크게 세게 나가는 애들은 무너진다 이거죠. 그래서 앞에다가 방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나무를, 나무까지 푸르른 거를 꺾어서 잔뜩 싸놓으면은 들어가는 입구만, 입구도 그래요. 뭐 그대로 놔뒀잖아요. 지형지물 그대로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나무를 꺾어서 더위도 피하고 위장도 하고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되는 거죠. 평소에는 좀 쫓아와 주셔서 좀 찍어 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좀 편했는데 평일날에는 이렇게 늘 혼자 다니다 보니까 찍어 주시는 분들이 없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마무리 졌고요. 시간상 조금 늦은 감은 있는데 한 군데 더 이어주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천안양봉원이었습니다.